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바로 로봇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전 더 이상 로봇 관련된 종목은 더 이상 정말 말씀드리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미 중요한 종목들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렸고 여러분들께서 어, 이미 수익 보실 만한 분들은 전부 다 보셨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어, 특히나 최근 들어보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어, 폭등이 또 더 나왔고요. 어, L, 어, 에이치엘 만도 같은 경우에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추천드릴 만한 종목은 없다라는 생각까지 좀 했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이미 수백 퍼센트까지 추천한 이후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건들 만한 종목이 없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최근 들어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를 제대로 분석해 봄으로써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주식이 한 가지 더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난 여태까지 로봇 관련된 종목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적어도 오늘 영상에서 제시해드리는 종목은 꼭 빼놓지 말고 편입하셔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먼저 어, 이제 로봇 관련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볼 건데요. 어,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다양한 로봇 종목들을 드리고 있지만 자료집을 통해서도 로봇 종목들 정리해 놨죠. 어, 지금 현재 로봇 산업 전망 핵심 자료집이라고 해서 핵심적인 종목들 싹 다 모아놨습니다. 현대 로봇 관련주, 엘지 로봇 관련주, 삼성 로봇 관련주에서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핵심적인 기업들을 싹 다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정리해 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자료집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뭐 핸드폰 번호, 개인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꼭 영상 시청하시고 받아가시면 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로봇 이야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꽤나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덜 간 종목이 있다고 봐요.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가 현재 구간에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오늘 로봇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보였던 패턴, 이 패턴을 보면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로봇 관련 종목이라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정확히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냐면 공장 자동화 물류 로봇들, 이런 로봇들을, 이런 로봇들에 대한 과-, 이, 기-, 그, 저, 재료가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 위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보시면 급등해 줬던 종목들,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 특히나 이십 퍼센트 이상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있잖아요. 뭐 현대무벡스라든가 티로보틱스라든가 유진로봇이라든가 뭐 휴림로봇 등 요런 이제 많은 급등세를 보인 종목들 중에 상위 기업들, 이다 기본적으로 이제, 어, 액추에이터를 만드는 기업하고, 또 뭐 액추에이터 만드는 기업은 당연히 이해가 되는데 나머지 물류 로봇들이 많이 급등했어요. 좀 이걸 보면서 처음에 전 이해는 안 됐거든요. 아, 무슨 물류, 어, 로봇이 뭐 이렇게 움직일만 하냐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물류 로봇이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보면 이런 로봇들이 가장 대표적인 물류 로봇이라 보시면 돼요. 이런 창고에서 물건들을 날라주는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큰 물건부터 시작해서 뭐 작은 로봇들, 예, 이런 작은 로봇들도 전부 다 물류 로봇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런 기업들이 현재 주가가 올라갔을까? 명확한 이유를 알아야겠죠. 그럼 바로 어디서부터 시작된 이슈냐면 바로 테슬라로부터 시작된 이슈입니다. 바로 어떤 이야기가 최근에 나왔냐면 어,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최근 들어 미국에서 이 자율주행차 상용화에 대한 이유 이슈가 굉장히 계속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어떤 법안까지 나왔냐면 미국 각 주 정부마다, 보통 미국은 각 주마다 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각 주마다 로봇 관련된 법을 정하지 말아라. 왜? 우리 미국이라는 전체, 이 미국이라는 가장 강력한 이 중앙 집권 하에서 로봇 자율주행, 이 자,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이 법률을 만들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율주행을 상용화를 본격적으로 시키겠다는 거죠. 모든 법을 통일한다는 얘기는. 그렇게, 그렇다는 얘기는 본격적으로 로봇 자율, 어, 자율주행 시장이 이 상용화된다는 얘기인데요. 예, 최근 들어 실제 상용화 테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미국 물류 에이아이 스타트업 네보야, 어, 텍사스 휴스턴에서, 어, 지금 이제 댈러스 노선까지 해서 대형 전기 화물차를 대규모로 투입해서 상업 운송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 말이 되게 어렵게 써놨는데, 예, 보시면, 어, 이게 제가 이제 화면에 보면 굉장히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커가지고 이제 오른쪽이 좀 뉴욕이고요, 그죠? 어, 여기 플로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지금 이제 굉장히 먼 구간입니다. 멕시코가 나라에 여기에 있고요. 사실상 이제 굉장히 이제 큰 지도상에서 요 정도 거리는 어느 정도 거리냐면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제 따져봤을 때, 어, 지금 이백삼십구 마일 정도라고 하고요. 어, 이백오십 마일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시간으로 치면 세 시간, 어, 삼십 분 정도를, 어, 지금 이제 기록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 시간 삼십 분 거리를 완전 자율주행으로 이동한다라는 거죠. 보시면 전기 세미트럭 사십 대를 배치했고요. 완전 적재시, 완전 무게까지 다 넣었을 시 이백, 이백이십만 마일, 대략적으로 삼백오십사 킬로미터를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뭐 지금의 적재 물량을 조금 조절해서 지금 현재 앞서 보셨던, 어, 지금 대략 삼백, 이백, 어, 지금 이제 오십만, 오십 마일 있죠. 요 구간을 좀 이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백오십만, 이백이십만 마일이 아니네요. 이백이십 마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뭐 제가 잘못 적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본격적인 자율주행이 좀 시작됐다는 얘기인데요. 이게 뭐 로봇하고 뭔 상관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면 굉장히 큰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 바로 자율주행이 시작이 되면 완전한 물류 자동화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까지는 공장 내부 안에서는 완전한 자율주행, 이 완전 이제 물류 자동화가 꽤 많이 이루어졌어요. 어, 로봇들하고 기계장치들이 모든 물류를 처리하는 게 웬만하면 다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곧 사람의 손에 안 타도 될 정도로 조금만 있으면 개선이 조금만 되면 끝날 정도로 정말 자동화 직전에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건 공장 내부 안에서나 그런 거고요. 결국 외부 사정에 의해서 이백이십사 시간 공장 가동은 사실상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상황이 매우 바뀌었죠. 세미트럭으로 자율주행 물류 조달이 가능해지면 이제 사람이 필요 없다라는 얘기니까 이십사 시간 물류가 실시간으로 도착하고 심지어는 이 사람이 자는 시간을, 어, 자는 시간을 좀 피해서 보통 물류 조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밤이라든가 새벽이라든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인 물류 조달이 더 가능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사람이 없어도 물류 운송이 이루어지면서 공장이 멈추지 않는 상황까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진짜 사람 없이도 자율주행이 가능해야 그 자동차들이 물류를 나를 줄 알아야 그래야지 완전한 공장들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 결국 이게 가능해졌다는 거죠. 해당 이야기가 나오자 국내 공장 어, 자동화 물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테슬라가 어, 삼성전자에게 맡긴 자율주행용 에이아이 반도체 칩 설계도 슬슬 마무리 단계라고 했고 다음 버전도 준비하고 있다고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양산까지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자동화 시설에 대한 기대감까지 매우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나 물류 자동화 기업들이 좀 과하리만큼 많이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근데 이것만으로 좀 부족하죠. 어, 이걸로도 되겠어? 라고 했는데 여기에다가 하나의 이슈가 더 더해지면서 시너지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테슬라의 핵심 기술자를 현대로 용입, 영입한 건데요. 아, 뭐 얼마나 뭐 대단한 사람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겠죠. 어, 엄청 대단한 사람이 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왔냐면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기업이 테슬라 옵티머스라고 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프로그램을 이끌었던 밀란 코박이라는 사람을 영입했는데요. 뭐 알만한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분이죠. 너무 유명한 분이라. 코박은 테슬라에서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주도한 뒤 핵심 기술이죠. 심지어 휴머노이드 로봇 프로젝트까지 영입했었던 부사장님이었습니다. 코박은 테슬라에서 십 년 가까이 근무하며 이 세대 오토파일럿과 개발과 옵티머스 공장 운영까지 이끌었었던 그냥 그냥 고위 가장 핵심 중에 핵심 중에 핵심인 인물입니다.
아, 그러면 뭐 지금 최근에 근데 최근에 이제 해당 인물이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코박이 뭐 정말 잘했으면 테슬라에 계속 남아있지. 그거 이거 왜 나온 건 실패했으니까 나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지금 현대차 입장에서는요, 코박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코박이 기본부터 테슬라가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제대로 된 기술, 어, 지금 이제 상위권에 들어가기까지 이 주도하면서 이끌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게 지금 지금 현대차에게 필요하죠. 현대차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죠? 자율주행 기술, 물론 테슬라에 비해서 자율주행 기술을 이제 특히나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지금 현재, 어, 지금 이제 자율주행까지부터 시작해서 이 휴머노이드까지 완전한 자동화 시설을 만드는 핵심, 어, 기술들을 코박이 이미 경험해 봤기 때문에 이 현대를 이끌면서 이 적어도 우리가 top one이 될 수는 없어도 적어도 빠르게 테슬라를 추격할 수 있을 만한 전제 조건은 맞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는 코박을 그룹 고문 겸 보, 보스턴 다이내믹스 사내, 사외이사로 영입했습니다. 이번 영입은 현대차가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차세대 아틀라스 로봇을 공개한 직후에 발표되었습니다. 어, 그죠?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어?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통해서 물류 다 자동화시키고 공장 자동화 기술까지 완성시키려고 해. 근데 심지어 이 핵심 기술을 이끌었었던 핵심 인물인 이 코박이라는 사람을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로 영입해왔어. 그럼 우리도 가장 빠르게 테슬라를 추격할 수 있을 만한 기술을 가질 수 있겠네 라는 기대감이 나오니까 오늘 로봇 관련 종목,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인 액추에이터부터 시작해서 이 물류 자동화 로봇들까지 싹 다 급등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다 같이 급등한 건데요. 결국 근데 우리 이 속에서 실질적인 수혜 종목들을 뽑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현대모비스가 그냥 베스트라고 봅니다. 왜냐? 지금 현재 분위기를 보시면 결국 뭐냐면 결국 핵심 인물이 어디로 온 겁니까? 보스턴 다이나믹스로 온 거죠. 그럼 보스턴 다이나믹스 관련주를 봐야겠죠. 사실 뭐 삼성 관련 로봇 관련된 기업들 좋습니다. 뭐 엘지 로봇 관련된 기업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결국 보스턴 다이나믹스로 확보한 거기 때문에 결국 현대계열이 가장 대장주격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기대감에 잠깐 올랐다가 떨어진 기업이 아니라 실질적인 성장을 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돈으로 바꿔낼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지분을 들고 있는 기업은 무조건 봐야 되는 거죠. 뭐 기존에 알다시피 유상증자를 통해서 조금 바뀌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현대모비스 이십 퍼센트, 현대차 삼십 퍼센트, 소프트뱅크 그룹은 좀 비중이 많이 줄었고요. 정의선 회장님, 그리고 현대, 현대글로비스 등 다양한 기업들, 특히나 그들 중에서도 지분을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은 뭐 정의선 회장님, 뭐 지금 이제 현대모비스, 현대차 아니겠습니까? 이미 현대차 제가 다 추천드려서 올라갔고, 현대모비스가 추천하고 나서 올라가긴 했지만 좀 덜 올라간 편이란 말이에요. 얘가 추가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자율주행 기술 플러스 로봇 기술 전문가로 현대 로봇 자동화 핵심 역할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당연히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래서 관련 종목들을 공략하는 게 맞다라고 봤고, 직접 지분을 들고 있는 기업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그리고 현대가 로봇 관련된 이 자동화 기술을 만들면 어디에서부터 적용할지를 생각해 봐야겠죠. 가장 큰 수혜를 누가 볼까? 바로 핵심적인 이 완전한 자율주행, 자율 자동화를 만들 수 있을 만한 기업은 바로 현대, 현재 현대그룹 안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현대차가 가장 유력한 현대차는 이미 올라왔고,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유력하니까 기아차도 올라왔죠. 오늘 지금 다 자동화를 가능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 위주로 올라간 거예요. 어, 기아. 기아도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현대. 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십칠 퍼센트까지 고점까지 올라갔죠. 현재 십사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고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화-, 역시 현대그룹에서 결국 주가가 급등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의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기업입니다. 뭐 당연히 최근 들어서 미국 북미 시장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 차지했던 부분들도 긍정적이지만, 뭐 옛날부터 이미 이 점유율을 꾸준히 올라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어, 자율주행, 어, 자동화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보입니다. 이게 더 매력적인 이슈로 보여요. 뭐 다 영향이 있었겠지만, 그리고 결국 그래서 결국 현대그룹 안에서 자동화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기업을 꼽아야, 꼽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들 중에서 보면 유일하게 남은 기업은 현대모비스라는 거죠. 지분도 가지고 있어. 현대그룹 안에 속하면서 추가적인 자동화 기술이 가장 빠르게 도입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와 동시에 역시나 현대모비스도 성장에 대한 가도를 놓치지 않고 함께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현대모비스는요, 지금 현대차의 부품을 만드는 기업으로 미국 내 점유율 상승을 위해서 저렴한 미국 내 현지 생산이 필요합니다. 근데 미국 내 현지 생산이 왜 어렵습니까? 첫 번째, 원자재 조달. 어, 제가 글씨 잘 못 씁니다. 예, 잘 읽어주세요. 원자재 조달. 어, 제 원자재 조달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예, 기본 재료 조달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어, 결국에는 인건비 문제인데요. 이제 지금 현재 이런 물류 자동화가 이루어져야 이 원자재 가격도 더 싸집니다. 재밌게도 이 원자재 가격에는 물류 운송 비용이 포함돼요. 그래서 재밌게도 물류 운송 비용이 줄어들잖아요. 원자재 가격이 싸집니다. 그리고 이 공장 자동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사람에 대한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당연히 인건비가 줄어들겠죠. 이 가장 큰 미국 내 생산의 가장 큰 단점 두 가지를 지금 현재 이 로봇 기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효율적인 원재료 조달과 생산으로 생산 단가를 낮춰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것을 해내기 위해서라도 현대가 가장 우선순위로 현대차, 기아차 다음으로 현대모비스를 공장 자동화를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현대차 다, 현대차 다음으로 가장 빠른 자동화가 이루어질 만한 기업이라서 매우 주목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당연히 지분이 있는 것들이 필수적으로 좀 포함되는 내용이겠고요. 그래서 그 어떤 기업들보다도 현대모비스가 성장에 대한 분위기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현대차 그룹이 주가가 상승하니까 아, 이거 너무 과도하게 이미 많이 상승한 거 아니에요? 뭐 다른 로봇 종목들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생각하실 텐데요. 진짜 진짜 착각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현대차 그룹을 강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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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현대차 그룹주는요, 역사적으로 항상 저평가였어요. 최근에 올라가기 전에도 너무나도 저평가였고요. 사실상 현재 구간 많이 올랐다고 해도 엄청 비싼 편이 놀랍게도 아닙니다. 재밌어요. 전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들의 이 피알이죠. 기본적으로 매출 대비해서 뭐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느냐 뭐 이런 이런 부분인데, 아, 그, 그 아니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이제 그 시가총액 대비해서 얼마나 많은 이득이 나느냐 이런 부분인데, 사실 이런 부분을 따져봤을 때 정말 낮은 기업입니다. 왜? 이 지배구조 개편이 끝나지 않아가지고 현대차 그룹 자체가 상당히 주가가 역사적으로 이 계속해서 보수적으로 봤어요. 근데 어 지금 현대차 그룹이 어떤 상황이죠? 어떻게든 이제 승계, 정의선 회장님을 중심으로 승계가 이루어져야 되죠. 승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의선 회장님이 돈이 필요하죠. 승계 받으려면 어, 물려받기만 해도 상속세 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대기업들 상속세 내려면 육십 퍼센트 상속세 낸단 말이에요. 어마무시한 규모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심지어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주식 매입을 위해서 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럼 그 과정 속에서 돈을 만들 수 있을 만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어, 지금 현재 앞서 계속 설명드렸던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을 대박시키는 거고요. 로봇 산업이 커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배당을 많이 받는 겁니다. 지금 현재 현대그룹 안에서 들고 있는 주식을 가지고 최대한 배당을 많이 받아야 주가가 아, 지금 기업의 승계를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배당을 계속 키우는 이유가 이거예요. 정부 정책에서도 배당을 키워라라는 부분도 있었겠지만 승계를 위해선 특히나 필수였기 때문에 배당을 더욱더 강력하게 추진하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배당을 이루, 주게 되면 기업에 대한 매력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 자금들이 현대차 그룹으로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현대차 그룹은 성장세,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레벨업을 근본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주요 사업인 로봇 사업 잘 되고 있고, 심지어 그것을 통해서 지배구조 개편이 이루어지고 지배구조 개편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배당까지 더 많이 이어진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갈 만하다. 아, 변할 만한 이유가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다른 로봇 관련 종목들은요, 실적이 지금 현재 적자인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잘못 건들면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에스피지 좋은 기업도 있겠지만 에스비비테크 적자죠. 심각하죠, 여러분들. 예를 들어 로보티즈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최근에 흑자 내기 시작했는데 흑자 규모 얼마인지 아십니까? 영업이익이 한 이조, 아 이억, 이, 이억, 오, 오억 뭐 이 정도입니다. 일 년 다 합쳐봤자 십팔억 정도. 지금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적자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종목이 많고요. 클로버 역시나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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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흑자 저, 겨우 기록하고 있고요. 뉴로메카 최근에 상한가 가고 있지만 지금 해당 기업도 오 년 연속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실적이 나온 게 없으니까 제대로 이 기업들을 투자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무슨 이야기, 이 기업들 투자하지 말아라 안 좋다가 아니라 많은 비중을 투자할 수 없어요. 로봇 산업 주력이고 로봇 산업 관련된 종목들 더 올라갈 게 뻔한데 분명히 중장기로 보면 더 올라갈 게 뻔하거든요. 유동성 계속 풀릴 거니까 시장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 이제 이 기업에 주식을 넣어놓고 오랫동안 많은 돈을 넣어놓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기 잠깐 찝찝합니다. 이게, 이게 아, 올라갈 거 알면서도 로봇 관련 종목들이 그렇다니까요. 근데 현대차 그룹은 아니다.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대모비스 뭐 등등 현대 관련된 기업들, 전체적으로 현대 근본을 둔 기업들, 근본 기업들은 지분도 가지고 있으면서 보스턴 다이내믹 지분도 가지고 있으면서 실제 주가는 이미 역사적으로 저평가받고 있어요. 삼 조짜리 매달, 아, 매년, 어, 매, 아, 매 분기 삼조 원, 어, 그, 매, 매년, 어, 지금 삼조 원어치 영업이익이 나는 기업이요. 이게 시가총액이 안 비쌉니다. 놀랍게도. 현대모비스가 지금 현재 얼마냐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어, 지금 현재, 어, 시가총액 자체가 대략 사십조 원에 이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요, 사실 이게 고속으로 영업이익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임에 불구하고 최근에 많이 올라왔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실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이제 몇 포인트 올랐냐면 거의 뭐 오십 포인트 정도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사십조 정도면 상당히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그래서 현대모비스 같은 기업들이 추가적인 성장 동력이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기업들의 비중을 태워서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전 그래서 난 지금부터 난 현대차, 난 로봇 관련 제대로 못 먹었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지금부터 한 두 달 정도 동안 현대모비스를 천천히 모아간다는 마인드로 매주 여러분께서 나눠서 여덟 주니까 딱 여덟 번 나눠서 여러분께서 사실 만한 금액을 딱 나눠서 사시면 여러분들께서 너무 비싸게 사실, 어, 가격도 아니실 거고요.
그리고 절대 로봇 관련 종목들로 놓칠 일도 없는 기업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셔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특히나 지금 그럼 너무 고점에 추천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항상 좀 강조해 좀 드리는데 지금 증시는요, 유동성에 의해서 밀려 올라가는 증시입니다. 옛날에 이천, 이, 이, 그때 당시 좀 기억나시죠? 이천, 이, 이때, 이천이십 년도 당시 그 바이러스 사건 이후로 기업들이 실적은 실제 안 좋아졌어요. 놀랍게도요. 안 좋았어요. 이때 당시 좋은 게 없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근데 주가는 매 일 년 내내 상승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돈이 많이 풀리니까. 돈이 많이 풀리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전체적인, 어, 지금 이제 자산들의 가격들이 상승한 거거든요. 이때 뭐 주식 가격만 상승했나요? 부동산 가격도 상승하고요. 물가도 상승하고 안 상승한 게 없어요. 왜냐면 화폐 가치가 사라지니까. 이게 결국에 돈이 풀리면서 올라가는 증시였거든요. 이런 게 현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돈을 풀리, 중심으로 해서 풀리는 정책들, 특히나 이번 이천이십육 년도 십일월 미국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돈이 계속해서 풀릴 거고, 특히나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지니어스 액트법을 통해서 추가적인 유동성을 더 공급해줄 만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중간에 흔들릴지 몰라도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이런 기업들이 상승 시작한 기업들이 좀 과도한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 가격 싼 가격 아니죠. 저는 이제 현대 모비스 여기서 추천드렸고, 현대 오토에버 어, 지금 로봇 대장주라고 하면서 여기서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렸었던 사람입니다. 저도, 저도 저가 종목 좋아해요. 근데 지금 현대 모비스는 지금 그걸 감안한다라고 하더라도, 어, 분명히 먹을 만한 구간이 있어요. 항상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지만 이번만큼은 마지막이라고 좀 생각하시면서, 제가 오늘 제목 있죠? 썸네일에 뭐라고 써놨습니까? 마지막 기회다라고 설명드렸죠. 진짜 마지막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고 관심 두시고 공략 천천히만 잘 이어가 보시면 좋은 공략 될 수 있을 거라는 말씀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제 이야기가 조금 제가 좀 과도한 설명일 수 있어요. 근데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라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이렇게까지 유튜브 영상 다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까지 설명드린 건 거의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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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이 뭐 마치 호소하듯이 한 적 없는데 너무나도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들 많이 내어드리기 위해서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어, 여러분들께서 응원의 메시지까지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의 메시지가 더 많아야 어, 현대차가 더 많이 올라가겠죠. 현대모비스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해서 어, 여러분 항상 응원해가지고 어, 함께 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오늘의 종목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인 종목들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로봇 자료집 준비해놨으니까 빼먹지 마시고 지금 어디에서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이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말 그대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다 핸드폰 번호, 개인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어, 저희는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 정식 인가를 받은 투자 자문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관심, 여러분들 개인정보 그 하셨다가, 어, 개인 핸드폰 번호 잘못 적었다 스팸 전화, 스팸 문자 이런 거 다 받는 그런 것들 때문이거든요. 그러니 그냥 빼버렸습니다. 저희는 그런 의심조차 받는 것도 싫어서 설치 버튼 누르시면 이재진 검색하시고 어플리케이션 나오고요. 어플리케이션 나오시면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다양한 정보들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어, 들어오셔서 푸시 버튼 설정 정도만 하시고, 어, 급등추천주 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 좋은 종목들, 그리고 공지글 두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자료집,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어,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어, 정리까지, 시장에 대한 이야기까지 쭉 정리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모든 정보들 바로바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응원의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